안녕하세요, 미스터 농부동산입니다. 오늘부터 작년 가을에 심어서 겨울잠 재우고 이제 5월 정도에 수확하려고 하는 파밭이 있는데, 거기 이제 비료 주고 약 주고 관리기까지 이제 하려고 해요. 이제 관리기는 서서 하니까 부담이 없는데, 이거 약통 기계 무게 빼고 저 약 무게만 한 박스에 24kg예요. 그래서 여기에 24kg가 들어가 있고, 뭐 기계 무게까지 하면 30kg가 훌쩍 넘을 것 같은데, 작년에 허리 디스크 터지고 나서 처음 하는 거예요. 처음 이제 해보는 거고, 그래서 살짝 지금 좀 겁이 나는데, 오늘부터 시작해서 한 5,000평 정도 이 기계를 메고 약을 이제 줘야 되는데, 그거를 하고도 허리에 탈이 안 나면 그래도 이제 쓸만한 허리로 회복이 되지 않았나. 저도 지금 되게 겁나는데 한번 해보고 며칠 지내보고 또 디스크가 잘 회복이 됐는지 또 한 판단하는 기회로 삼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3월 14일이고 어제 그 벌레약 친 파밭에 오늘은 비료 주고 관리기로 이제 관리 작업을 해서 북주기를 해서 약 준 거랑 비료 준 거를 흙으로 한번 덮어주는 그런 작업을 할 거예요. 약이랑 비료를 주고 비가 오면 좋은데 비가 안 왔을 때를 대비해서 저희는 이렇게 약 치고 비료 주고 관리기로 흙 덮어서 공기 중에 안 날아가게끔 이렇게 흙으로 덮어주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비가 오면 좋지만 비가 안 왔을 때를 대비해서, 그리고 또 한 번 더 이제 파 쪽으로 모아주는 효과를 보기 위해서 이렇게 관리 작업을 겸하고 있고, 약 치고 비료 주고 흙으로 덮는 게 별거 아닐 수도 있는데 별거 이상일 수도 있어서 저희는 이제 항상 그렇게 하고 있고 괜찮은 것 같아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침 7시 반부터 시작해서 오후 4시 반 정도 됐는데 관리기 작업이 몇 줄 남았고, 둘이 했으면 점심 먹고 금방 끝났을 텐데 혼자 하다 보니까 좀 하루 종일 이제 일거리가 됐습니다. 여기는 제가 작년 19년도 8월 말경에 이제 구조파라고 해서 한 뿌리 심어도 최소 5뿌리, 10뿌리까지 이제 분할하는 새끼 치는 파라고 하면서 심었던 파인데 이제 3월 지금 중순경 됐으니까 결과를 한번 볼게요. 과연 그만큼 새끼를 쳤는지 한번 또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요새 좀 따뜻해지기 시작했는데, 그래서 겨울잠에서 깨어난 지 얼마 안 돼서 겉모습은 조금 볼품이 없지만 이제부터 제가 관리해가면서 이제 이쁘게 키우면 될 것 같고, 과연 한 뿌리 내지 두 뿌리 심었는데 몇 뿌리가 됐는지 한번 뽑아서 보겠습니다. 유난히 많아 보이는 애 한번 뽑아볼게요. 보시면 이거 지금 하나, 둘, 세 개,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 여덟 개까지 분할을 했고, 지금 더 갈라질 것 같은 애들도 있어요. 여기서 보시면 하나, 둘, 얘도 지금 갈라지고 있죠. 셋, 넷, 다, 여, 일곱, 일곱, 여덟, 아홉 개까지. 그러니까 얘가 적게 들어갔으면 심을 때 한 뿌리 심었고 많이 들어갔으면 두 뿌리 심었는데 이만큼 분할을 했습니다. 이제 깨어나서 볼품은 없지만 잘 갖고 나가면 괜찮은 파가 될 것 같습니다. 단점은 분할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갈라진 부분이 얇아요. 그래서 상품성은 조금 떨어지지만 남부지방, 진도나 이런 아랫역 파들이 끝나가는 시기가 됐고, 걔네들이 끝나면 해파, 그러니까 2020년 첫 해파 개념으로 이제 출하를 하는 거예요. 물론 요새는 그런 하우스에다 대파를 많이 심어서 이른 봄에도 싱싱한 대파가 나오지만, 그래도 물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요런 파를 저희는 재배를 해서 봄에 해파로 출하를 하고 있습니다. 남부지방 가면 노지에 키가 크고 출하를 할 수 있는 파가 분명히 남아있지만 새로 키워낸 작은 파들은 노지에는 없을 거고, 요 파는 그 월동 추위에 좀 강하기 때문에 이렇게 겨울잠 재워서 봄에 잘 키워서 출하를 하면 되는 품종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중부지방에서만 이걸 키워봤고 다른 지역에서는 키워보질 않아서 어떨지 모르겠어요. 근데 중부지방 이상 철원이나 적성에서 심었을 때는 얼어 죽인 적이 있어서 그쪽으로 더 위로, 더 북부지방으로 올라가면 안 될 것 같고, 겨울에 노는 밭을 밭에다 심었기 때문에 묵혀야 되는 밭에 이렇게 구조파를 심어서 갖고 놓고 5월달 되면 이제 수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수확을 하고 그 자리에다 또 다른 품종의 대파를 심어서 가을에 또 출하를 할 수 있고, 그러면은 2모작까지는 아니어도 1.5모작 개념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소득을 지금 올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5월까지 관리를 나갈 거고, 오늘은 그때 한 뿌리 심어서 최소 5뿌리, 10뿌리까지 분할하는 대파를 소개한 적이 있는데 그 결과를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으로 다시 담아봤습니다. 계속 이제 바빠지는 봄이 됐으니까 또 보여드리고 싶은 거나 소개할 만한 게 있으면 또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